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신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요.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진 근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것 피하여 빈들에서 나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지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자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말씀 안에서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모든 삶의 걸음걸음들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요청한 왕을 세우는 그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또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의 그 모습들을 계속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읍니다. 왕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은 분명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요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제가 설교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부모가 아이의 요청, 때로는 부모가 원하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눈높이에 맞춰서 들어주면서 하나하나 훈련시켜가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을 세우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중심의 뜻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왕을 요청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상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경고하며 알려줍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 이하를 한번 보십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십구 절 말씀을 보면 가나안 땅에서도 친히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구원하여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 위에 왕을 세워달라 하였다고 다시 한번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든든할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왕, 당시 왕정제도가 먼저 확립되었던 주변 나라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게 마음이 미혹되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우리의 삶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늘 우리 마음속에 유혹이 들고 때로 우리 마음속에 다른 마음이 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은 분명한데 실질적이고 가시적이고 좀 우리 눈에 보이기에 괜찮아 보이는 그러한 삶의 주권자, 또 아니면 우리가 추구하는 모습, 아니면 주변의 세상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모습을 추구할 때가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의 삶의 구원자, 주권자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람들이 일상의 삶에 있어서 그저 수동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주권자로 모시기 때문에 그는 청지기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이 그의 삶의 주권, 그리고 그의 삶을 이끌어가는 목적, 목표가 되어질 때 거기에는 청지기 의식이 사라지고 인간의 욕심, 인간의 탐심, 그리고 세상에서의 문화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한 왕정제도는 지금 당장은 그들의 눈에 좋아 보였지만 이후에 이 왕정제도가 얼마나 그들의 삶을 어렵게 만들었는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정의 역사를 보게 되면 거기에 얼마나 수많은 타락과 어려움과 고통이 있었는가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시는 왕을 세우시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무작정 강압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먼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그리고 사울이 다음 왕이 될 것을 말씀하여 주시고 그가 마음으로 준비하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제 하나님께서 선택한 그 사람을 바로 하나님이 지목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 가운데 뜬금없이 딱 하나님께서 찍어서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당시에 하나님의 방식을 택하는 방법, 바로 제비뽑기의 방법을 취하십니다. 천 명씩, 지파대로 천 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합니다. 그랬더니 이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베냐민 지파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도 이십일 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리고 마지막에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제비뽑기 방법을 통해서 사울을 지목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 제비뽑기는 사람이 뽑는 것 같지만 마치 우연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사울이 뽑혔는데 사울이 사무엘로부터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신다라는 것을 듣고 마음으로 준비도 했을 텐데 그 자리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사람들이 찾아도 찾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지금 사울은 자신이 왕으로 세움을 받는 그 자리가 너무나 무겁게 느껴집니다. 심적으로 큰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직 왕정제도를 경험해 보지 못했고 또 자신이 그 자리에서 초대 왕으로서 어떻게 그 나라를 세워가야 될지 얼마나 큰 번민이 많았겠습니까? 그리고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내가 이것을 잘 해낼 수 있을까? 아마 그런 마음으로 이 사울은 두려운 마음이 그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사울은 백성들 가운데 초대 왕으로 뽑히는 것이 영광스러운 자리, 어떤 의미에서 우쭐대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앞에서 사울의 모습, 하나님께서 그의 겸비한 모습을 보고 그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였던 것처럼 그는 여전히 왕으로 뽑히는 그 순간에서까지도 이 겸비함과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람은 하나님, 저는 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의 마음을 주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 제가 가능할까요? 하나님, 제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인간적인 겸손한 마음에 하나님 앞에서 서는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하라고 하시면 하겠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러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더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십니다. 실제적으로 사울을 하나님께서 백성들 가운데 세우셔서 백성들 앞에 보이니까 외적 조건도 그는 출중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뽑으신 이유가 있겠구나. 그 결과 우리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릅니다. 축제장이 되었습니다. 그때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나라 왕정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책에 기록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 둡니다. 이때 또 하나님께서 이 장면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대목이 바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사울이 하나님 앞에 감동을 받아 그의 마음이 새롭게 된 것을 우리가 어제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동시에 그와 앞으로 함께 나라를 세워가야 될 유력한 사람들, 그가 임의로 지정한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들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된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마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유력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 둘러싸여 사울이 돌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사울 혼자 세운다고 해서 그 나라가 든든하게 서갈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께서 또 다르게 준비된 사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또 한 장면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다 사울이 왕으로 세움받는 그때 기뻐하고 즐거워했는가? 아닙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어떤 불량배, 아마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다수는 아니라 소수의 몇몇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합니다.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오늘 지금 사울을 향해서 인간적으로 멸시합니다. 어떻게 이 사람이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얼핏 보면 이 불량배들이 사울에 대해서 멸시하고 대적하는 것 같은데 실제 그들의 마음의 중심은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뽑으시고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기 싫은 것입니다. 사실 그들 마음속에도 그건 아닙니다. 단지 인간적인 사울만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기에 사울에 대해서 멸시하고 그리고 그 축제장에서 소위 말해서 재를 뿌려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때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떤 불량배 사람들처럼 그 가운데는 꼭 하나님 앞에서 그렇지 못한 부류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 사람들을 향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우리 이십칠 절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는 잠잠하였더라. 이후에 사울의 왕으로서 그의 성정을 보면 참 이 모습이 그가 보여주었던 모습과 조금 다릅니다. 그렇지만 지금 그는 아직 겸비한 모습이었습니다. 겸손한 모습이었습니다. 때로 사람이 그에 대해서 반대하더라도 그는 잠잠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셨지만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일하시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블레셋과 이웃 사람, 이웃 백, 이웃 나라들에게 구원하시는 것을 그가 증명할 기회가 없었기에 때를 기다리며 잠잠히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종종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내 마음에 맞지 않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마치 어떤 불량배가 바라보는 것처럼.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계획해 가십니다. 이끌어 가십니다. 또한 그런 일에 대해서 이 사울은 마음이 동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저 잠잠합니다. 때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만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한 장 넘겨보시면 본문 해설이 있는데 본문 해설 두 번째 단락, 거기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바라던 일이 내 생각과 다르게 결론이 났을 때 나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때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요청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아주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그렇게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도 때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 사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내 뜻이 아니더라도 예수님께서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시는 그 모습, 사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여러 부분들을 묵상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준비시키시고 일하여 가십니다. 또한 그 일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역사는 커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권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음만을 고백할 때 전능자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놀랍게 역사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마지막 살펴보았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일에 대해서 소수의 몇몇 사람들이 마음에 사울을 멸시하였고 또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이 성숙되게 그리고 조급하게 반응하지 않고 넉넉하게 반응하는 하나님 사람의 모습, 오늘 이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성숙한 길을 걸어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온 축복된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수많은 고난과 역경과 고난, 고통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주셨던 하나님을 버리고 오히려 눈에 보이는 왕을 세우려고 하는 그 요청에 하나님께서 그 요청이 완벽하게 원하시는 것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주신 장면을 봅니다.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위해 왕정제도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clears throat> 부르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그 마음에 감동 주시고 또 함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유력한 사람들을 붙여주심으로 초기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나라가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장면들을 묵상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날마다 우리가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며 바라보며 걸어가는 은혜의 마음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뜻이 아니라 주의 뜻을 늘 물으며 주의 뜻에 우리가 순종하며 우리가 이 땅을 청지기의 의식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더 크신 은혜 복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께서 세우신 주 은혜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교회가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그 십자가의 보혈의 복음이 이 공동체를 통해 주변에 그리고 잠실과 지역에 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준비된 사람, 하나님께서 예비된 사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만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이 공동체를 통해 마음이 위로받고 믿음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찬양하며 나갈 수 있는 거룩한 공동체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각자의 형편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각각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걸어가게 하여 주셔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힘이 아니라 주님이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능히 승리하는 것을 간증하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자들, 몸이 아픈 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주님 그 연약한 부위 부위를 친히 어루만져 주셔서 놀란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며 삶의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문제 해결함 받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며 날마다 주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변에 하나님께서 부르실 영혼들을 기도함으로 우리 공동체가 거룩한 기도의 공동체로 놀란 응답을 받는 귀한 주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